현재 국제사회는 우크라이나 사태를 겪으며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세계 사 대 곡창지대가 모두 심상치 않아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식량 위기까지 눈앞에 닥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바로 러시아발 에너지 가격 급등입니다. 석유와 천연가스로부터 시작되는 에너지 가격 급등은 단순히 유가 상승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유가 상승이 시작되면 모든 물류체계와 생산 단가가 높아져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물가 상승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다른 문제보다도 에너지 문제를 해결해야만 세계적인 근본적 문제가 해결되어 물가가 안정되며 역사상 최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미국 천연가스 선물 가격은 십삼 년여 만에 최고치로 치솟았습니다. 특히 미국 북부 지역에서 예년보다 봄 기온이 내려간 가운데 트레이더들은 천연가스 재고 감소를 우려하고 있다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간이 흘러 겨울이 돌아오면 에너지 가격은 계속해서 가격이 오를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한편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지만 주요 칠 개국 지 세븐은 러시아 석유 수입을 단계적으로 중단하거나 금지하는 데 전념하기로 했다고 백악관이 팔 일 밝혔습니다. 이날 백악관은 사이트에 게재한 성명에서 우리는 러시아 석유 수입을 단계적으로 중단하거나 금지하는 것을 포함해 러시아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를 단계적으로 철폐할 것을 약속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시의적절하고 질서 있는 방식으로 그리고 세계가 대체 공급을 확보할 시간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g seven 국가들이 수입 중단을 하기로 했어도 친러 성향이 강한 헝가리와 같은 동유럽 국가들은 이에 동참하지 않고 있어 러시아의 고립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의문입니다. 이에 십 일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이 빅토르 오르반 헝가리 총리와 회담을 갖고 러시아산 석유 금수 조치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처럼 유럽 내에서도 의견이 통일되지 않으며 서방 국가들은 제재의 한계에 부딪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의견이 좀처럼 통일되지 않는 유럽에서도 의견이 통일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석유와 천연가스의 의존도를 줄이는 만큼 원자력 발전에 아낌없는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유럽연합 회원국들은 원자력을 놓고 엄청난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프랑스를 중심으로 폴란드, 체코, 핀란드 등은 원전에 대한 투자 확대를 위해 원자력 에너지를 녹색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한 반면 탈원전을 내건 독일과 오스트리아, 룩셈부르크, 포르투갈, 덴마크 등은 안전 문제를 내세우며 반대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집행위가 원자력을 녹색 에너지로 분류한 택소노미를 강행할 경우 소송까지 불사하겠다고 밝힌 바 있고 룩셈부르크도 이에 공조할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탈탄소 정책이 가속화되자 유럽은 원자력 발전에 대한 투자를 친환경 투자로 인정하는 규정안을 확정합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천연가스와 원자력 발전을 녹색 분류 체계에 포함하는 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머레이드 맥기니스 이유 금융서비스 담당 집행위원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오늘의 결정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며 불완전할 수는 있어도 탄소 중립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는 해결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유럽연합의 원자력 투자는 탈탄소의 가속화에 러시아발 에너지 수급 불안의 위협까지 더해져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이에 한수원은 얼마 전 체코에 이어 폴란드 원전 사업 수주를 위해 사업 제안서를 제출하며 한국형 원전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더불어 영국이 다수의 차세대 원자력 발전소를 건립하기 위해 한국과 협상 중이라는 현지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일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는 크와시 쿠르탱 영국 산업에너지부 장관이 한국전력공사 측과 만나 원자력 산업 투자를 논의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논의는 현재 초기 단계로 특정 원전과 관련한 협의안은 아직 의제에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영국 정부의 이 같은 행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에너지 안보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에너지 인프라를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현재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에너지 독립성을 키울 방안으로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새로운 원전 팔 기를 건설해 전력 수요 추산치의 이십오 퍼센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현재 원자력 발전은 영국의 연간 전력량의 십팔 퍼센트를 공급하지만 노후 원전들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부 폐쇄될 예정이어서 새 원전을 짓지 않으면 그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관계자들은 이미지를 중요시 여기는 영국이 한국과의 원전 논의를 언론에 알렸다는 것은 한국과의 협력이 가장 유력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영국이 한국과 원전 협상을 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에 당황해하는 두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와 중국입니다. 프랑스는 지금까지 유럽 내에서 가장 강한 원전 수출국이었는데 전통적인 원전 강국인 한국과 러시아의 수준에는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영국이 한국과의 협상을 진행한다면 프랑스는 단연 한국의 유럽 시장의 원전 시장을 빼앗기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랑스는 유럽 시장에서의 점유율 위축에 당황하는 모습이 이해되지만 중국은 왜 당황해하는 것일까요? 사실 올해 이월 영국 정부는 중국 씨지엔의 자국 내 원자로 설계를 승인했습니다. 당시 승인으로 중국의 원자력 기술 수출 물꼬가 트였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더타임스에 따르면 영국 환경부와 원자력 규제 당국은 영국 남동부 브래드웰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중국 설계 원자로를 승인했습니다. 더타임스는 브래드웰 B 프로젝트가 환경 허가를 받을 수 있다면 영국에서 원자로를 건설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중국 국유기업인 씨지엔은 이천십칠 년부터 영국 정부와 에섹스 지역에 브래드웰 B 원자로 건설을 협의해왔습니다. 씨지엔 등 중국 기업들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팔공일 기술을 적용할 방침이었습니다.
이는 이천십오 년 데이비드 캐머런 영국 총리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간 원전협정의 일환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원전과 영국 사이에도 미중 갈등이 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중 갈등이 영중 갈등으로까지 번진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 정부가 중국 국영 원전업체 씨지엔을 영국 원전 건설 프로젝트에서 제외할 것을 검토 중이라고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이천십오 년 영중합의 이후 씨지엔이 이십 퍼센트 지분을 투자해 추진 중인 영국 남동부 서퍽의 이백억 파운드, 약 삼십일조 칠천이백억 원 규모 시주엘씨 원전 건설 컨소시엄에서 씨지엔이 빠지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씨지엔이 삼십삼 퍼센트 지분을 투자한 영국의 가장 큰 인프라스트럭처 건설 사업 중 하나인 이백삼십억 파운드 규모의 서머싯주 힌클리 포인트 C 원전 건설 프로젝트에서도 씨지엔을 배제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한 관계자는 총리실은 씨지엔이 두 프로젝트에 모두 참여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런던에서 불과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에식스 인근 해안의 브래드웰 비 원전을 만드는 사업도 씨지엔이 주도하고 있지만 영국 정부가 건설 계획을 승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내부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영국 정부는 중국 기업의 국가 핵심 기반 시설 프로젝트 참여가 영국 안보에 위협이 될 것으로 판단해 씨지엔을 원전 건설 프로젝트에서 제외하려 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씨지엔 배제가 사실인지 묻는 질문에 직접적인 답변을 피했습니다만, 영국 기업 에너지 산업전략부 대변인은 모든 원전 사업은 영국의 철저한 법적 규제와 국가 안보 요구에 부응하는 목적에 맞춰 진행돼야 하고 국익에 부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중국이 민감한 기술들을 획득하거나 자국의 핵심 인프라 공급망이 중국 기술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을 막는 데 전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최근 주요 기반시설 프로젝트에 중국 기업이 참여하는 것을 잇따라 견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화웨이 등 중국 통신장비 업체가 영국 파이브지 네트워크 사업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도미닉 라브 영국 외교장관은 지난해 중국과 더 이상 예전처럼 함께 일할 수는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영국이 중국과의 원전 계약을 물거품으로 만들자 중국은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중국의 거센 반발에도 민주주의 동맹국과 함께해야 한다는 주장을 내세우며 동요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국 정부 관계자는 영국이 중국과의 원전 협력을 거부하는 이유는 단지 미중 갈등의 연장이 아니라고 말했는데요. 영국 정부는 중국 원전의 잦은 사고를 걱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한국의 서해와 가까운 중국의 원전의 잦은 사고로 인해 한국 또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한때 중국 장수성의 원전이 사고가 나면 서울로 방사능이 유입된다는 기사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중국의 원전 사고 직후 해당 소문이 급속도로 퍼지며 온라인상에서는 방사능 오염을 걱정하는 시민들이 진위 여부를 묻는 질문이 넘쳐났습니다. 당시 한국은 중국의 원전 사고를 심각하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시민들의 불안감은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한편 영국이 한국과의 원전 협상이 급물살을 타자 영국의 노후 원전 재건을 노리던 프랑스와 중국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허탈함이 클 것으로 보이지만 이와 반대로 한국은 영국과의 원전 협상을 시작으로 유럽의 원전 시장에서의 발돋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